예, 여기는 회사 야드입니다. 오늘 첫 trip을 나가는 이제 신장의 첫 trip에 대한 신고식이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트럭커 사관학교 첫 트레이닝 받는 첫 일기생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세레모니를 하고 이제 여러 가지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트럭에 대하여 경례! <laughs> 나는 자랑스러운 다짐합니다.
다짐합니다.
바로! <laughs> 예, 시간 관계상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세레모니에 참석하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 그 신청을 했는데 COVID 19 때문에 지금 그 토론토가 지금 봉쇄령이 내려져 가지고 부득이하게 지금 참석을 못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서 지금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 세레모니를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과정들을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일단 그 첫 소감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일단 간단하게 <laughs> 예, 긴장하지 마시고.
네, 소감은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요. 내가 지금까지 과정을 겪어온 게 다 해피님의 말씀대로 다 따라갖고서 지금까지 순조롭게 잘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또 해피님의 첫 trainee, 일기 trainee의 일기 trainee로서 먹칠하지 않고 트럭커 사관학교의 명예를 휘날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지켜봐 주십시오.
예. 자, 이제 처음에 이제 출입을 나가기 전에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제 이렇게 이제 pre-trip이죠. 정원아. 그래서 이제 뚜껑을 까고 이렇게 이제 혹시나 또 이렇게 누수되는 데 없나 이런 것들을 좀 면밀히 이제 살피면 됩니다. 그리고 예.
파워 스티어링.
예. 그래서 이런 데도 이제 지저분하면은 좀 닦아 놓으면은 나중에 그 이제 어떤 뭐 결점이 생겨도 쉽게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 펌프가 어디 있어요? 예, 그건 아직 이제 시동 끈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이따 하고.
네.
예. 네, 됐어요. 비가 오니까 빨리빨리. 예. 오셔액도 지금, 예, 엊그저께 그 오일 갈면서 다 채웠어요.
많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래도, 예, 이제 트럭커로서 이제 항상 해야 되는 이제 이런 그 일상이 될 겁니다.
조금만 더 넣을까요?
이런 게 팍팍 부어. 그냥 다 들어가니까 그냥. 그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불겠어 이 아저씨가 진짜. 시간은 돈이다. 예, 그 정도 남겨놔 있다. 나중에 뭐 다른 데 쓰게. 됐어요, 이제.
위에는 안 올라가도 돼요?
예, 이제 이거 이제 닫고. 아, 지금 벌써부터 헤매고 있습니다. <laughs> 제일 어려운 거. <laughs>
아이고.
자, 보세요. 그런 게 간단한 것 같아도 이런 것들을 요령이 없으면은 뭐 한 2시간씩 걸리기도 해요. 잠깐만.
됐어요.
한 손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런 걸. 자, 봐봐요. 이게 지금,
네. 네, 네.
자, 여기서 한 손으로 해야 돼. 한 손으로. 자, 이렇게 내려와서 이게 이걸로, 예, 딱 당기면서 이렇게 걸어버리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알겠습니다.
간단한 것도 처음 해보는 건 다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이렇게 외형적인 것들이 이제, 예, 살펴보고, 아직 이제 트레일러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이 이런 바퀴나 이 상태들을 다 체크를 하시고,
선생님, 망치는 어디 있어요?
에이, 망치 필요 없어요. 이거 뭐 딱 눈으로 보면 딱 알아야지.
필요 없어요?
그걸 꼭 망치로 두들겨야 됩니까, 그거? 아, 진짜.
야, 그런 짓 하지 마.
아, 알았어요.
딱 보면은 여기 밑에 보면은 딱 이 상태로 타이어가 딱 보면은 알지.
예.
그걸 꼭 그냥 해도 되냐? 그냥 이렇게 그냥 형식적으로 <laughs> 얘기하는 거지. 망치로 두드려서 알 정도면 육안으로도 얼마든지 감지가 되는 거니까 그것은 이제 시험 볼 때나 그렇게 하는 거고 실전에서는 그렇게 안 합니다.
알겠.
You are so stupid.
Oh my God, you're gonna put me on YouTube?
Yeah. <laughs>
네. 드릴게요.
하나 합체. 야.
Run fast, connect slow.
예? 왜? I know that.
Check all around safe.
Why you are so fast? <laughs>
I like this. I like that, man.
Okay. <laughs> Okay.
Too much practice.
꽉 닫아놔. 됐어요. 여기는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삼각대, 이제 거기 우리 뭐 할 때 배우잖아요.
예. 예, 예.
안전장구들.
예.
그거하고, 그 다음에 coolant가 하나 이제 여기 있고, coolant. 냉각수.
예, 냉각수.
냉각수. 그리고 이건 DEF.
아, DF.
예, 만약에 뭐 DEF로 못 넣을 상황이 있어가지고 뭐 잊어먹었을 때는 이거라도 이제 이렇게 보충을 해가지고 다시 가면 되고요. 네. 예, 그건 이제 나머지는 뭐, 에어는 이제 거기 하고, 일단 놔두고 있다가 다른 데서 버리기. 그래서 이제 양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열면은, 여기는 이제 그 커터기요.
예.
예, 트레일러 나중에 그 lock 장치 할 때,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인버터 전기 쓰는 거고, First aid, 그 다음에 여기 그 소화기.
저기. 예. First aid kit. 이것도, 이거는 이제 여여분이에요?
예, 또 그것도 또 여유분 이제 coolant 이제 거기 놔두고, 예, 이렇게 이제 양쪽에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확 닫아요. 확. 끝까지 들어가. 예. 예.
형, 이거 저쪽 딱
예. 오늘 이제 비가 온 관계로 밖에서 이제 이 정도로 간단히 하고요. 일단 운전석으로 타세요.
그래요. 자, 그 장갑을 왜 끼워? 뭐 하려고? 그 밖에서 일할 때나 끼고 이제 여기 들어오면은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이제 운행을 하기 전에는 여기 딱 앉았을 때 모든 걸 비워야 됩니다.
예.
똥도 비우고 방광도 비우고 마음을 비우고 이제 집에 누가 있든 살아있든 죽어있든 이제 다 <laughs> 이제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오직 driving에만 집중하시면 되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일단은 마음을 다 비우고 나서 이제 그 머릿속에 이제 그 trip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맨 처음 이제 로그를 이제 여기 이 이제 ELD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ELD로 들어가서 만약에 본인이 저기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로그인을 해야 돼요.
예. 예. 예.
로그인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 오른쪽에 점 있는 거 눌러봐요. 예.
예.
거기 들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change duty 거기를 누르면은 이제 바뀌잖아요. 예. 이러면 이제 off duty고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하는 게 이제 on duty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하기 전에 여기서 먼저 on duty를 바꿔놓고 이제 시작을 하면 돼요. 그래서 on duty를 해놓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걸 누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이 on duty가 있어요.
네.
네, on duty 누르고 또 옆에 이제 코멘트 눌러보세요. 예, 그러면 거기 pre-trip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누르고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다 그 트레일러 아이디하고 가는 목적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아직 우리는 지금 on duty를 트레일러 출발하기 이제 아직 멀었으니까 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하고 그 pre-trip 하고 나서 이제 driving을 하면 돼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거 뭐 입력할 필요는 없어요. 맨 처음에 on duty 하는 것만 on duty만 아니니까 그런 것들은. 그래서 이제 각 기능들에 이제 이런 것들을 숙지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 자동 그 운전하면서 이제 뭐 버튼이 뭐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대충 이제 다 그 학원에서 다 배운 거 이제 그거 있고 여기 이제 그 켜봐요.
예.
시동 한번 켜보세요. 수동 다시 꺼요.
꺼요?
자, 다시 이제 on reach까지만 올려요.
예, on까지. 예.
예, 그 기다려요. 그래서 여기 시그널이 다 사라질 때까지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지금 깜빡깜빡 안전벨트만 안 맸다고 나오고 브레이크가 지금 까만 거, 빨간 거 들어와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시동을 걸어야 돼요.
예. 오케이.
예, 예, 됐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예. 여기 보면은 이제 버튼이 이게 이거 여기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오토매틱으로 이제 앞으로 밀면은 driving, 뒤로 하면 후진, 이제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되죠. 그거 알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예, driving 돌려봐요.
Drive neutral.
예. 예, 그 상태만 해두면 이제 driving 가니까. 그런데 아까 apply 뭐 하라고 아까 영어로 뭐라 그랬어요. 다시 빼봐요. 다시 해봐 넣어봐요.
그럼 뭐라 그랬어요?
Apply brake before selecting gear.
예. 그럼 어떻게, 뭔 말이에요, 그게?
기어를 선택을 먼저 해라.
<laughs> 이 아저씨가 진짜.
<laughs> 잠깐만, 잠깐만. Apply brake selecting gear 해보자.
아, 정말 이거 영어 실력 이래도 되겠습니까? 딱 영어를 앞에서부터 딱 하면 되지. 자, 봐요. Apply를 하라. 브레이크를 적용시키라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먼저 밟고 select를, 그 다음에 기어를 select를 하라는 거죠.
네, 밟으라고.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래서 지금 N이잖아요, 지금.
예.
근데 아까 그 상태에서는 이제 기어가 변속이 안 되는 거야.
예.
그 브레이크가 밟지 않는 상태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기어를 바꿔봐요, 이제. 아까 지금 neutral로 되니까 다시 neutral을 빼가지고, 예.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안전을 위한 거지. 자, 1단으로 바뀌었잖아요, 지금.
예.
예, 됐어요. 다시 neutral로 하고, 예, 그 상태에서 또 back도 마찬가지 이제 그렇게 하면 돼요. 예, 그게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아, 브레이크를 안 밟으면은 기어가 안 들어가는구나.
예, 예, 그러니까 안전을 위해서 그 아저씨들 같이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알아서 얘네들이.
예.
그래서 이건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이제 엔진 브레이크를 받는 거예요.
예.
하나, 둘, 천천히 내려요. 한 단계, 한 단계. 예, 또 그 다음에 두 번, 또 세 번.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제 그 백이 거기가 닫히는 게 이제 더 많이 닫히고 있고, 여기 이게 작동이 됐을 때는 뭐가 하나가 뭐가 또 저기 뜨잖아요, 저기.
예. 엔진.
예, 녹색 그게 뜨잖아요. 저게 이제 그 엔진 브레이크가 작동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1, 2, 3단은 그냥 거기서 알아서 이제 하면 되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엔진 브레이크가 돼 있더라 해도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그냥 가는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근데 엑셀레이터를 놓으면은 지가 엔진 브레이크가 작동이 돼요. 예, 무슨 말 알겠죠? 예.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게 이제 보면은 그 auto, 아니, 그 크루즈 할 때 이제 여기 이걸 누르면은, 예, 이게 누르면 이제 채택이 돼요.
예. 속도요?
예, 달리면서 이제 그 뭐 105km까지 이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그냥 cancel을 하려고 그러면 그냥 cancel 해버리면 되고, 예, 그 다음에 이 속도를 더 내가 100km에 맞추겠다 그러면 이걸로 이제 맞추면 돼요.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내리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 손가락으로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누르고 누르고 이거 cancel을 하면 이거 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앞에 불이 깜빡 이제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은 뭐냐, 내가 추월하거나 그럴 때 그 뒷사람한테 깜빡깜빡 해주고 미안하다고 이제 그거 해주는 거예요.
예. 예.
매너 깜빡입니다, 그거.
이거요?
예.
예, 그거 안 해주면 짜증납니다. <laughs>
그 어떨 때 써먹어요? 다시 한 번만.
그리고 내가 상대방 앞으로 이제 뭐 추월하고 했을 때 상대방이 내가 추월하려고 하면은 이제 상대방이 이걸로 딱딱 이렇게 해준다고 추월하라고.
네. 아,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 쌍라이트를 막 켜주잖아요. 이제 그것은 얘네들, 우리는 이제 한국 사람들은 쌍라이트를 켜면은 막 지가 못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서는 그걸 하면 들어오라는 얘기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차선 변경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는 이걸로 이제 뒤에 고맙다고, Thank you.
아, 매너. 예, 예.
예.
이게 깜빡이, 이게 저거 라이트.
예, 라이트 이제 지나갈 때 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 돼요.
예, 예,
예, 그리고, 예, 이것은 이제 나중에 이거 기능에 관한 거니까 그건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고요. 트립을 이제 나가게 되는데, 트럭커가 그냥 똑같은 트럭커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남다른 어떤 남들과 다른 트럭커가 돼야지, 운전만 잘한다고 트럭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술과 그 어떤 정신이나 마음이나 이런 것들도 잘 그 트럭커로서의 그 어떤 다른 트럭커로서 이렇게 내가 운전을 한다 그래야지, 운전은 누구나 다 합니다. 근데 그냥 좋은 트럭커가 되는 것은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자,
이거 왔는데? 엔트리 나오네.
아까 받았어. 네. 나한테도 왔더라고. 예, 이따가 그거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생활 공간이 이제 이렇게 되니까 여기도 이제 불빛이 다 있어요. 여기가 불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냉장고 있고, 이제 침대 여기서 운행 중에도 이제 여기서 자게 되고 그러는데, 자, 서울대학교만 필독서가 있는 거 아니라, 네, 트럭커들도 이제 필독서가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어떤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반드시 트럭커들이 정말 이제 새로운 삶을 잘 살기 위해서 옛날에 뭐 2000년, 3000년 전에 우리 노자가 했던 말들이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지표가 되고 가장 옳은 방법이고요.
어,
그래서 항상 이걸 본 4주 과정 중에 반드시 이걸 다 완수를 해야지만이 수료증이 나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필독서.
필독서.
그리고 또 우리가 트럭커의 필독서, 철학은
아, 이게 벌써 공구가 벌써 이나네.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그래서 이제 동서양의 철학도 동서양을 이 노자로 보면 동양 철학의 완성이고, 또 이제 서양 철학은 우리가 이 정도의 그 지식만 가지고도 살아가는데 굉장히 지혜가 있을 것 같고, 자기 자신을 세우는데 이제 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 육체가 피곤하더라도 하루에 한두 장이라도 읽고 반드시 저기 좋은 트럭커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충분히 이제 휴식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으니까 좁더라도 이제 트럭커로서의 예.
궁궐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트럭 앉아 여기.
네.
트럭커라는 게 뭐예요? 트럭커라는 게 이제 트럭을 이제 되기 전까지는 인간이 아닙니다. 이제 트럭커가 되기 전, 이제 트레이닝 과정이 끝나기 전까지는 사람이 아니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 그 trainee하고 이제 교육을 받는 사람은 trainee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을 시키는 사람은 트레이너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trainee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되는 것은 영어에서는 ER을 붙여가지고 사람이라고 <laughs> 만들어주는데
Trainee입니다. Trainee. 아직 trainee.
trainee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ER을 안 붙이고 E까지만 붙여놓고 붙일까 말까 E 하면서 이제 그거 있는 거예요. 이제 그걸 이제 맞추면은 이제 E를 하나 떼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R을 <laughs> 붙여줍니다.
R을 <laughs>
그러니까 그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 대우를 받겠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냥 앞으로 지옥을 맛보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내가 이것을 왜 했지 하는 뭐 <laughs> 이제 그런 그 자괴감도 들 거고, 그렇지만은 또 그 과정을 이겨내면은 당당히 북미 대륙을 또 힘차게 달리면서 꿈과 희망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이제 앞으로 4주 동안 빡센 일정을 한번 같이 해 나가 보자고요. 예.
충성! 충성!
<laughs> 충성 그런 거 필요 없고 <laughs> 그냥 그리고 이제 제가 추구하는 것은 이제 트럭커들은 그냥 항상 뭐 피곤하다 날씨가 안 좋다 이런 핑계 대지 말고, 예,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침에 일어나든 일과가 시작되든 항상 여기서 매달려서, 예?
네.
여기 매달려 봐요. <laughs> 체력을 길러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체력을. 야. 아, 이 아저씨 진짜 이거 기본을 안 되니까 손가락을 지금 어디다 두고 하는 거야. 그래. 딱 두고 예. <coughs> 거기서 최소한 하루에 30초 이상을, 예, 버텨내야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리도 들어 올리고, 예, 그래서 이제 똥배를, 예, 또 나오게 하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트럭커가 돼가지고 똥배가 나온다 이러면 이거 트럭커로서의 그 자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자기 몸을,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을 다 모든 걸 다 이제 갖추는 그런 트럭커가 돼야지, 그냥 돈 벌기 위해서 내 몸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내가 이걸 다른 직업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틈틈이 내가 시간 나는 대로 내 몸을 잘 지키고 가꾸는 게 그게 가장 성실의 기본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다른 걸로 성실하다고 하지 말고 자기 몸을 잘 갖고 가지고 항상 그 똥배 안 나오는 트럭커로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유지를 해야지만 일도 즐겁고 건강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틈틈이 잘 운동, 뭐 밖에 나가서 또 날씨가 안 좋다 그러면 사호장에서도 또 운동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얼마든지 운동할 수 있습니다. 뭐 하체 전혀 안 빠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앞으로 정말 좋은 트럭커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오늘 첫 출정에 앞서서 간단하게 이렇게 또 우리가 과정을 또 소개하고 또 틈틈이 이제 그런 과정 중에서 또 하나하나씩 이제 익혀나가는 이제 그런 것을 앞으로 계속 업로드를 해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그 트럭 사관학교의 트레이닝 과정들을 여러분들은 <laughs> 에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